뉴진스, 르세라핌, 에스파, 아이브가 모두 일본에 모일 예정입니다. 현재 뉴진스는 일본 도쿄돔 공연 이후 계속해서 일본 방송에 출연하고 있는데요. 그 방송이 단순히 한 개의 방송이 아니라 각 방송국마다 돌아가면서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뮤직스테이션, CDTV 라이브, 베뉴101 뮤직데이 등 굵직한 일본 방송들에 모두 발도장을 찍으면서 그 일본 팬층을 넓혀가고 있죠. 르세라핌도 현재 일본 팬미팅 중으로 7월 모든 각 일본 공연들을 매진시키면서 23년 일본 데뷔한 신인그룹으로서는 20년 만에 20억 엔을 넘긴 그 이름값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. 에스파도 8월에 진행되는 도쿄돔 2회차 공연을 매진시켰고 아이브는 현재 남미 투어를 마치고 롤라팔루자와 도쿄 썸머소닉에 이어 도쿄돔까지 쭉쭉 그 세계 투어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예정인데요. 걸그룹뿐만 아니라 보이그룹 등 모든 K-팝 그룹이 수시로 일본 미디어에서 나오면서 꾸준하게 노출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투바투가 도쿄돔 공연을 하고 각 주요 도시들에서 K-팝 축제를 이어 나가고 있습니다. 이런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뉴진스의 지난 도쿄돔 공연이 여전히 아침 방송에서 다뤄지고 있는데요. 지난 뮤직데이에서 나온 푸른산호초 비디오 화면이 나오자 남자 게스트의 표정이 확 하고 밝아집니다. 지상파 무대에서 선보였던 첫 커버였던 만큼 하니가 무대에서 긴장했던 모습도 정말 귀여웠는데요. 하니의 푸른산호초를 듣고 집중해서 보는 일본 MC들의 표정이 인상 깊습니다. 푸른산호초 노래가 MC들에게는 청춘 시절과 맞닿아 있는 노래인 만큼 더 각별하게 느끼는 것일 텐데요. 멘트도 별로 안 치고 집중해서 하니의 무대를 보는 게 재밌죠. 뉴진스 하니의 아침 방송 반응 영상은 더보기란에서 모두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엔 현재 세계 투어 중인 아이브에 다가오는 도쿄 썸머소닉 일정과 시카고 롤라팔루자 공연, 그리고 르세라핌의 일본 전국 팬미팅 현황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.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K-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. 끝.